자, 백사십팔 번. 음, 다음 전개식에 대해서 뭐 요렇게 생긴 약간 짝수차인 듯 아닌 듯한 요런 놈을 구해달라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요 놈을 에프엑스라고 잡아준 다음에 어쨌든 내가 짝수차의 총합을 구한다고 하면은 여기 f에다가 일을 대입하고 마이너스 일을 대입한 다음에 더한 다음에 이로 나눠주면은 우리는 이렇게 하면 짝수차 따라온다라는 거는 다 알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쭉 가서 에이 팔, 에이 십팔까지. 자, 그래서 일단 내가 구하려는 형태랑 약간 비슷하기 때문에 얘를 먼저 떠올려서 이걸 계산해주면요. 여기다가 일을 대입하면 영 따라옵니다. 얘가 영이고요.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이. 그래서 이의 육 제곱, 이의 육 제곱이니까 얘가 육십사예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좌변은 삼십이라는 애가 따라오고요. 얘가 다시 한번 쓰겠습니다. 이렇게 처리가 된다는 거죠. 좀 더 쓸게요. 에이 십육, 에이 십팔까지. 자, 근데 내가 구하고 싶은 건 일단 에이 오가 의미하는 건 그냥 오차항의 개수인 것 같고요. 에이 팔부터 에이 십팔까지는 요 놈을 구하면 되니까 요 놈을 구하기 위해선 얘네를 구한 다음에 일로 넘겨주면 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주어진 이 식에 대해서 에이 제로가 의미하는 건 상수항, 이차항, 사차항, 육차항의 개수를 찾으면 되는데요. 여기서 그놈의 개수를 찾고자 봤더니 요 안에 있는 애가 일단 전부 다 x를 인수로 갖고 있기 때문에 요렇게 쪼개져서 보이는 것 같아요. 요 전체 육 제곱 이렇게 보인다는 거죠. 자, 그럼 얘는 이 육 제곱을 이렇게 분배해 주시면 x의 육 제곱에 x제곱 더하기 엑스 마이너스 이 육 제곱 따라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얘를 전개를 하더라도 요 놈을 전개한 다음에 다 육 차를 곱하기 때문에 상수항이라든지 뭐 일 차항, 이 차항이라든지 이런 놈들의 개수는 전부가 다 영이 나온다라는 게 보인다는 거죠. 그래서 상수항 영 나올 거고 이 차항 영 나올 겁니다. 왜? 요거 전개한 다음에 어차피 육 차 곱하니까 차수가 가장 낮아봤자 육 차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놈들 다 영 나오는 거고요. 에이 육은 육 차항의 개수입니다. 그럼 여기서 육 차항의 개수는 여기서 상수 뽑-, 뽑아내고 요놈을 곱해야 되는 거니까 상수를 뽑아내면은 이의 육 제곱이라는 게 쉽게 보이네요. 그래서 내가 구하려는 요 빨간색의 형태는 얘를 넘겨줘 버리니까 마이너스 삼십이 이렇게 처리가 됩니다. 얘가 마이너스 삼십이에요. 자, 그 다음에 에이 오는 오차항의 개수인데 여기서 오차항의 개수 영 나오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요놈 영이기 때문에 정답은 일 번 이렇게 되겠네요. 자, 백사십구 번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저놈이다. 일단 검산식 써놓고요.
자, 그 다음에 문제 보면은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나눈 나머지랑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눈 나머지 합이 이엑스 마이너스 육이래요. 자, 그럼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나눈 나머지를 살펴보려면 주어진 요놈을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나누면 되는데 얘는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을 인수로 가지고 있으니까 나누어 떨어지고 얘는 이 차식이기 때문에 아직은 덜 나눠져 있는 상태. 이 차로 나눈 나머지가 이 차는 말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주어진 요놈을 마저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나눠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 차를 이 차로 나누면 몫은 상수항이 따라오는데 최고차항 계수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 따라오면 되고요. 나머지를 여러분들이 구해주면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요거 잽싸게 전개해주면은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 되는데 검산식은 항등식이기 때문에 요놈하고 요놈이 좌우식이 똑같아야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에이엑스가 튀어나오려면 여기는 에이 마이너스 이엑스 이렇게 갖다 써줘야 되고요. b가 튀어나오려면 여기에 b 더하기 일 이렇게 나머지를 잡아줘야겠네요. 요게 뭐 안 보인다면 얘를 요놈으로 직접 나눠서 나머지를 구해도 상관없습니다. 어쨌든 나머지 이렇게 처리할 수 있고요. 자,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눈 나머지는 그냥 여기다가 에프 일을 구하면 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얘는 에프 일이니까 에프 일 구해주시면 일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일 더하기 a 더하기 b가 나옵니다. 그래서 요거랑 요거를 더했을 때 이엑스 마이너스 육이래요. 그래서 두 개를 더해주시면 a 마이너스 이의 x 더하기 a 더하기 이비가 따라오는데 요놈이 이엑스 마이너스 육이다. 그래서 a는 사고 b는 마이너스 오 이렇게 처리가 되겠네요. 두 개 곱하니까 답은 마이너스 이십. 자, 넘어가서 백오십 번. 음, 다항식을 엑스 마이너스 에이, 엑스 마이너스 비로 나눈 나머지가 서로 같다 이렇게 나왔네요. 자, 그래서 일단 저 놈에 대해서 검산식을 한번 보면 요 놈을 엑스 마이너스 에이, 엑스 마이너스 비로 나눴다. 그때 여기 나머지 따라오고, 아, 몫 따라오고 나머지 따라올 텐데 나머지 알엑스라고 잡으면 여기 그냥 일 차식인 뭐 이런 상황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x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 더하기 오 엑스 마이너스 일을 똑같이 요 놈으로 나누면 몫은 좀 다를 거니까 뭐 큐 원 엑스 잡아주고요. 나머지가 똑같으니까 이런 상황이다라는 거죠. 자, 그럼 우리가 여기서 할 수 있는 거는 사실 a를 대입하고 b를 맨날 대입하잖아요. 그래서 a를 대입하면은 알에이 이렇게 처리가 되는데 걔가 여기다가 a를 대입한 이놈과 똑같다. 마찬가지로 a를 r에다가 대입해도 알에이는 이렇게 처리가 된다라는 거죠. 마찬가지로 b 대입합니다. 자, b 대입하면은 알비는 b 세제곱 마이너스 사 비 더하기 오가 b 세제곱 마이너스 삼 비 제곱 더하기 오 비 더하기 일이어서 약간 똑같은 뭔가 대칭인 느낌이 보이셔야 되고요. 자, 요식 우변으로, 아, 우변 좌변으로 쫙 따넘겨서 정리하면은 삼 에이 제곱 마이너스 구 에이 더하기 육은 영 따라옵니다. 마찬가지로 이거 정리하면은 삼 비 제곱, 아이고, 마이너스 구 비 더하기 육은 영 따라와서요. 얘가 의미하는 건 이제 이 차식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구 엑스 더하기 육은 영, 요놈의 두 근이 a, b 이렇게 보여야 된다는 거죠. 자, 식 정리합니다. 양쪽 삼으로 나누니까 이렇게 처리가 되고요. 요놈의 두 근이 a, b인데 두 근이 일하고 이라는 게 바로 보여요. 그래서 뭐 a가 일, b가 이던지 a가 이, b가 일인데 뭐 어떻게 해도 답은 뭐 똑같이 나오는 알 삼을 구하라는 문제니까 어떤 걸 해도 상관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은 요거를 이제 정답으로 처리를 하도록 하고요. 이제 알 삼을 구하려면 나머지를 구해야 되는 상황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다시 여기가 일이고요. 여기가 이고요. 나머지 뭔지 모르니까 여기를 씨엑스 더하기 d라고 잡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자, 그래서 여기다가 일을 대입할게요. 자, 식, 식에다가 일을 그대로 대입을 하면은 이는 c 더하기 d 따라오고요. 이를 대입합니다. 이를 대입하면은 오는 이씨 더하기 d 따라옵니다. 아래에서 위에를 빼니까 c는 삼이 나오고요. d는 마이너스 일이 나오네요. 그래서 알엑스라는 놈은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이다. 근데 거기다가 삼을 대입하니까 정답은 팔, 요놈이 정답이 되겠네요. 자, 백오십일 번 이 차식이라고 나왔으니까 이 차식 놓치면 안 되고요. 다항식 에프엑스를 이 차로 나눴대요. 그때 나머지가 지엑스다. 그러면 지엑스는 일단 일 차 이하. 차수에 대한 얘기밖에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자, 그 다음 이렇게 생긴 놈을 gx 이번에 일 차로 나눴대요. 일 차 이하입니다. 근데 뭐 일 차겠죠, 그쵸? 아래다 쓸게요. 자, 일 차로 나눴더니 그러면 나머지는 당연히 상수항이 따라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얘를 하나의 상수니까 k라고 잡아주면 에프엑스의 형태는 요 놈을 우변으로 <laughs> 넘겨주면 되니까 x제곱 더하기 이엑스 플러스 k다 라고 해서 여기까지는 사실 빠르게 잡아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에프엑스를 구했기 때문에 다시 가로 넘어가서 할게요. x세제곱 더하기 삼 엑스제곱 더하기 사 엑스 플러스 이라는 놈을요, 에프엑스, x제곱 더하기 이엑스 플러스 k로 나눴대요. 자, 이때 몫은 모르지만 나머지가 지엑스가 나온다라는 이런 식은 알고 있는 상황이고요. 우리가 여기서 할 수 있는 거는 이 지엑스를 구하려면 사실은 요 놈을 얘로 직접 나눠볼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직접 나눌게요. 자, 그래서 일, 삼, 사, 이를 일, 이, k로 직접 한번 나눠주시면 일 따라오고요.
일, 사 마이너스 k, 이 되네요. 일 다시 한번 써주면 이렇게 빼니까 이 마이너스 k, 이 마이너스 k가 따라와서 gx라는 거 보면 얘가 이 마이너스 k의 x 더하기 이 마이너스 k 이렇게 정리가 되고요. 뭐 좀 더 깔끔하게 보면은 이 마이너스 k의 x 플러스 일이라는 얘가 gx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에프엑스를 구했고 다시 가를 가지고 gx를 구했고 다시 나를 해석해주면은 주어진 이 나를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나는요, x세제곱 더하기 삼 엑스제곱 더하기 사 엑스 플러스 이를 gx로 나눠달래요. 근데 gx는 이렇게 생긴 거니까 요 놈을 그대로 써주면 되고요. 뭐 몫이 따라오고 나머지가 따라올 텐데 나머지는 k다. 요 놈이 k니까 이렇게 처리가 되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gx를 구했기 때문에 일 차식이니까 나머지 정리를 깔끔하게 쓸 수 있는 상황인 것 같으니 x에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일 더하기 삼, 마이너스 사 더하기 이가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날아가고 k다라는 식이 나와서 결과적으로 k는 영 여기까지 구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럼 k가 영이기 때문에 문제에서 지일을 구하라고 했고요. k가 영이니까 gx는 두 배의 x 플러스 일, 여기다가 일을 대입하니까 정답은 사, 이 놈이 되겠네요.